회계사입니다. 아, 그 앞전에 창업 중소기업 세액감면 부분을 정리했는데 이번에는 그 지역 요건, 그 청 대표자 나이 요건이 없는 창업 벤처기업 세액감면에 대해서 정리를 해보겠습니다. 간단하게 벤처기업 유형 네 가지 방법을 어, 정리를 해보고, 만약에 벤처 인증을 받을 경우 삼 년 이내 벤처 인증을 받는다 그러면 세제 혜택이 상당히 높습니다. 오 년간 그 법인세, 소득세 오십 퍼센트 감면하고, 그리고 지방세, 어, 취득세하고 재산세 감면이 있습니다. 이렇게 칠십오 퍼센트 감면이 있기 때문에 그 창업 벤처 인증 세액 감면에 어떤 것이 있는지 정리를 해보았습니다. 벤처기업은 유형이 벤처 투자 기업을 받는 네 가지가 있는데 일반적으로 세 가지 앞에 있는 세 가지예요. 이렇게 벤처 투자를 받을 경우에 그 벤처 캐피탈 협회 여러 투자기관에 받으면 되고, 이제 연구개발 알앤디 기업이 있어요. 기업부서 연구소 설립하고 신보하고 중진공에 어, 했, 했을 경우에, 그리고 세 번째 혁신성장, 그 다음에 혁신성장이 있어요. 기술혁신, 뭐 뒤에 보면 나오고, 예비 벤처는 있고, 벤처는 인증 후에 삼 년 동안 유지되는데 창업 벤처 세액감면을 받으려면 설립 후에 삼 년 이내에 받아야 됩니다. 자, 벤처 유형은 벤처 투자 기업은 한국 벤처 캐피탈 협회 있죠. 개인 대투조합도 되고, 뭐 벤처 투자하는 브이씨들이 있어요. 그애들이 투자금의 오천만 원 이상을 주면서 자본금의 십 퍼센트 이상의 경우에 됩니다. 자, 연구개발 기업은 알앤디 기업으로 연구개발비가 오천만 원 이상의 경우, 그리고 창업 삼 년 이상 기업의 경우에 오천 이상, 삼 년 미만의 경우는 연구개발이 오천만 원 이상이 되면서 그 매출 대비 비율이 없어요. 매출이 안 나올 수 있기 때문에 이거는 기보나 중진공 해야 되고, 이제 많이 하는 게 이제 기술혁신, 사업성장인 혁신성장의 경우, 경우에가 있는데 아홉 개 투자기관에서 대출을 받거나 대출이 아니라 보증을 평가를 받으면 돼요. 그래서 이 경우가 많고, 예비 벤처는 일반적으로 그 새로 설립하는 경우에 일반적인 예외적이기 때문에 일, 이, 삼 경우가 많습니다. 그 혜택은 가장 중요한 게 조특법 육 조, 지-, 지방세 특례 제한법의 오십팔 조 삼에 있는데, 조특법 육 조는 법인세 소득세 벤처 확인율로부터 최대 오 년간 오십 퍼센트 감면이 됩니다. 그래서 창업 벤처 중소기업은 창업 이후에 삼 년 이내에 벤처 확인을 받아야 돼요. 그 넘어버리면 그 오 년간 감면이 없습니다. 그리고 소득이 발생한 연도부터 감면을 받습니다. 그리고 지방세는 취득세 칠십오 퍼센트, 그 다음에 재산세는 삼 년간 면제예요. 뭐 이 년간 오십 퍼센트 감면이에요. 자, 창업 벤처 중소기업이 최초 벤처 확인일로부터 사 년 이내, 근데 청년의 경우는 오 년 이내 취득한 부동산의 경우에는 취득세도 오십 퍼센트 감면, 칠십오 퍼센트 감면되고, 그 다음에 재산세 경우는 삼 년간 면제되고 이 년간 오십 퍼센트 감면됩니다. 그러나 취득세에 대해서 감면에 대한 농어촌 특별세는 내야 돼요. 그래서 지방에 이렇게 수도권 감액구조 이의 경우에 부동산을 취득하면 취득세 칠십오 퍼센트, 재산세도 거의 삼 년 면제, 이 년간 오십 퍼센트 감면되기 때문에 상당한 혜택입니다. 기부에서 삼십오를 벤처로 오십억으로 확대를 주죠. 그래서 창업 이후에 삼 년 이내에 벤처 혜택을 받아야 법인세, 소득세, 지방세까지 혜택을 이 종 세트로 받을 수 있습니다. 자, 이십삼 년 벤처기업 인증인데, 자, 벤처 투자 유형 십 퍼센트 이상 오천만 원, 그리고 연구개발 유형인데 알앤디 오천만 원 이상, 매출의 오 퍼센트 이상. 이 경우에 이제 뭐 중진공이나 이런 데 받아야 되고, 핵심 성장이 많은데 기술 혁신, 사업 성장입니다. 그래서 삼 년 이내 받고 벤처 인증을 받으면 됩니다. 지역의 대표 나이에 상관없어요. 창업 중소기업 세액감면을 법인세 신고할 때 최초로 소득이 발생한 연도부터 사업 개시 오 년이 되니까 소득이 발생한 거 있는데 오 년간 감면됩니다. 그래서 창업 중소기업 세액감면이나 창업 벤처기업 세액감면 동일하죠. 오십 퍼센트. 농어촌 특별세하고 최저한세는 대상이 됩니다. 농특세는 대상이 아니고 최저한세 칠 퍼센트는 내야 돼요. 감면 대상 업종은 이렇게 강업 제조업이 되고 소비성 서비스업이나 전문가업, 그 다음에 부동산 임대업 이런 건 안 됩니다. 그래서 이 대상이 업-, 되는 업종을 자세히 봐야 돼요. 자, 벤처기업에 포함되지 않은 업종은 일반 유흥 주정업, 무도, 그 다음 주정업은 안 되고 뭐 암호화, 예, 사행시설, 무도장, 임대업도 안 돼요. 그 창업 후 최초로 소득이 발생한 연도부터 오 년간 되는 거죠. 그래서 창업 중소기업에 대한 세액감면이 크게 보면 수도권 감액 업종 예냐 아니냐에 따라서 청년 창업이건 오 년간 백 퍼센트, 청년 창업이 아니다 그러면 오십 퍼센트인데 수도권 감액 억제 권역의 경우는 오십오 년간 오십 퍼센트 감면을 받을 수가 있어요. 일반 나이가 육십 대인 사람도 하면. 그러나 수도권 감액 억제 권역 내의 경우, 내의 경우는 청년 창업 십오에서 삼십사 세 경우, 경우에만 오십오 년간 오십 퍼센트 감면 받고 나이 먹은 육십 세가 퇴직하고 할 경우에 감면을 받지 못합니다. 그러나 창업 벤처 중소기업 경우는 아까 세 가지로 뭐 벤처 인증을 받았을 경우에는 수도권하고 상관없고 청년 외부에 상관없이 오 년간 오십 퍼센트 감면을 받습니다. 창업 벤처 중소기업은 청년 여부, 지역 요건, 감면 억제권 여부 상관없습니다. 창업으로 보지 않는 것은 사업 승계하거나 엠앤에이 하거나 기존의 공장을 인수하여 가-, 같은 사업을 하거나 개인 사업을 법인자산하거나 새로운 사업을 하는 경우는 창업을 보지 않습니다.
그러나 뭐 내가 제조업을 하고 있는데 뭐 통신 서비스를 한다. 이 경우는 창업으로 봅니다. 폐업전 사업을 다시 하는 경우도 안 되고 개인 사업을 했던 사람이 법인을 신규로 다시 사업을 하는 경우도 해당이 안 됩니다. 그래서 창업 벤처기업 세액감면 핵심을 정리하면 업종 요건이 있어요. 제조업, 통신 판매업. 그 다음에 창업 요건은 신규 사업 창업. 기존에 있는 폐업하거나 엠앤에이나 개인사업 법인전환 기존 사업장 추가도 안 돼요. 벤처기업 확인을 받아야 되는데 삼 년 이내 벤처 인증을 받아야 되고, 그리고 유지를 해야 돼요. 매년 수익금의 오 퍼센트 이상을 유지해야 됩니다. 연구개발 유형 경우에. 그래서 일반적인 창업기업 세액감면, 청년이든 일반적 세액감면은 수도권 가별곡지권역이냐 아니냐에 따라 달라지는 거고, 그 다음에 대표가 청년이 아니냐에 따라, 그 다음에 업종도 있고 창업 지역 여건 이렇게 해야 되는 게 있어요. 감면율이 달라집니다. 그러나 창업 벤처 중소기업 세액감면은 청년 요건이나 지역 요건 상관없이 벤처 인증만 받으면 감면이 됩니다. 창업 벤처 중소기업은 대표자 청년 여부, 지역 요건, 가별곡지 여부에 따라서 감면 영 퍼센트에서 백 퍼센트까지 됩니다. 그러나 창업 벤처기업의 경우는 이런 요건이 없고 그냥 오십 퍼센트 감면이 돼요. 그러나 삼 년 이내 벤처 인증을 받는 게 좋습니다. 오 년간 오십 퍼센트, 수도권의 경우도 가능하죠. 그다음 수도권 감면성 억제 권역 내에도 가능하고 뭐 취득세 중과 부분도 예외가 됩니다. 뭐 술집이나 카페든 창업 중소기업 세액감면 대상이 아니고요. 대출 보증 혜택, 기술보증 한도 확대인데 창업 벤처 인증 혜택입니다. 자, 창업 벤처 인증에 부동산 취득할 때 취득세 칠십오 퍼센트, 재산세 삼 년간 백 퍼센트, 이 년간 오십 퍼센트 감면이 되는데, 이 경우에 청년의 경우는 사 년 안에 부동산 취득할 때 되고, 일반적인 경우는 삼 년 이내에 부동산 취득하면 돼요. 그러니까 부동산도 아, 사 년, 오 년이죠. 부동산도 빨리 취득해야 되지, 그 창업 후에 사 년이 넘어버리면, 오 년이 넘어버리면 이 취득세 감면이 혜택이 없습니다. 그래서 칠 년째 부동산 취득하는 경우에 취득세 감면이 혜택이 없어요. 이 부분은 확인을 하시면 됩니다. 오늘은 그 창업 벤처 중소기업 세액감면에 대해서 정리를 해봤습니다. 궁금한 점 있으면 댓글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